안녕하세요. 꽃사랑꾼 상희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거는 삼잎국화입니다. 삼잎국화가 이렇게 꽃잎이 뒤로 발랑 뒤집어져 있네요. 왜 삼잎국화인 줄 아시나요? 여기 잎장이 이렇게 세 잎이에요. 그래서 삼잎국화랍니다. 요건 나물로 먹어도 진짜 맛있죠. 아, 벌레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쁜 꽃들을 그냥 갉아먹고 그러네요. 모기도 기승을 떱니다. 아, 삼잎국화 이쁘죠? 저희는 봄서부터 계속 나물로 뜯어서 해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나물 맛도 달큰하니 맛있어요. 꽃도 이쁘지만. 아유, 모기가 막 무네요. <laughs> 얘는 월동도 되고 시루도 번식도 잘하고 그렇답니다. 목화꽃이 피려고 이렇게 몽울에서 이렇게 활짝 피지 않고 이렇게 다물고 있네요. 아침이면 활짝 폈다가 다시 이렇게 아물어들어요. 여기는 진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꽃이 폈다가 어물어든 아이들. 이렇게 목화꽃이 한 대가 이렇게 살아서 제가 정성을 들여 가지고 잘 크고 있답니다. 여기 목화꽃 몽울, 목화꽃 몽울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감싸고 있답니다. 부끄러운가 봐요. 저기 숨어서 피어있는 목화꽃, 그 옆에는 풍접초, 풍접초들도 찍어달라고 얼굴을 이렇게 내밀었네요. 늦가을에 이쁜 풍접초랍니다. 여기 부틀레아 꽃입니다. 부틀레아가 <clears throat> 아직도 피고 지고 합니다. 얘는 썸머 라일락입니다. 썸머 라일락. 하얀색 부틀레아도 있더라고요. 저는 이 보라색 썸머 라일락 부틀레아가 더 이쁘답니다. 얘는 월동이 되는 아이고요. 삽목도 잘 돼요. 갓꽃입니다. 갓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얘는 가을꽃이에요. 얘는 가을에 씨가 떨어져서 이 자리에서 또 꽃씨가 나옵니다. 새싹이 나와서 이렇게 가을이 되면 또 꽃을 피워준답니다. 월동은 안 되는 아이예요. 해가 들어서 역광이네요.